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파니입니다. 제가 태국에 온 지 벌써 한 달이 지났습니다. 와! <laughs> 제가 4월 15일 날 비행기를 탔는데 오늘은 5월 17일이에요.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제가 태국에 와서 한 달 동안 얼마를 썼는지 대략적으로 금액을 계산해 보도록 할게요. 저는 두괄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바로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4월 15일부터 5월 16일까지 쓴 금액은 99만 4,384원입니다. 이 금액은 환율 계산을 간단하게 38원으로 계산을 한 금액입니다. 사실 계산이 조금 복잡했어요. 왜냐면은 4월달 같은 경우는 제가 비행기를 탈 때 추가적으로 지불한 금액이 있고, 그리고 친구한테 또 부탁받아가지고 쓴 금액이 있는데 살짝 저 혼자 좀 복잡한 감이 있었는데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일단 4월 동안에는 38만 9,120원을 썼고요. 5월 달에는 60만 5,264원을 썼습니다. 100만원 가까이 생활비가 나왔어요. 이 금액에는 먹는 거랑 교통이랑 쇼핑한 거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나왔던 이유는 생활용품, 이렇게 집을 꾸미고 방송을 하고 이런 것들을 조금 많이 샀어요. 이제 그런 쇼핑 비용이 대략적으로 40만 원 정도가 들었어요. 옷 같은 걸 산 것까지 포함하면은 아마도 한 45만 원? 그러니까 거의 100만 원 중에 절반 정도는 집을 꾸미거나 방송하는데 필요한 장비 같은 거 사고 요런 게 많이 포함되어 있긴 해요. 그래서 순수하게 생활비만 따지면 58만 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대충 항목별로 정리한 금액도 알려드리자면요. 4월 보름 동안입니다. 식사 비용이 대략 10만 원 정도, 그리고 간식 비용이 26,000원. 그다음 쇼핑인데 이 쇼핑 안에는 친구한테 부탁받은 게 좀 있어가지고 실제로 제가 쓴 쇼핑은 10,000원 정도인 것 같아요. 그리고 교통 비용이 39,000원, 빨래한 비용이 3,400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또 호르몬, 한국에서 원래 약을 지었었어야 되는데 여기 와서 조금 비싸게 샀더니 호르몬 비용이 21,000원 정도가 나왔고요. 그리고 생활용품 같은 거 산 게 17만 8,000원, 그리고 통신 비용도 대략 2,000원 정도가 나왔습니다. 기타 비용도 56,000원 정도가 나와 있는데 이거는 제가 한국에서 중고차를 팔자마자 태국으로 왔거든요. 그것 때문에 여기서 급하게 대사관에 가서 인감 위임장을 쓰느라고 또 그거 택배 비용이 또 5만 원 정도가 들은 게 있어가지고 불필요한 비용이 나갔습니다. 사실 밥값이랑 간식 비용, 교통 비용 뭐 요 정도가 굉장히 중요한 비용인데 요렇게 합쳐봤자 지금 20만 원이 채 안 돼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알뜰살뜰하게 잘 살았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5월 달에도 마찬가지로요. 식사 비용은 81,000원, 간식 비용은 46,000원.
제가 밥 말고 그 외의 거를 모두 다 간식 비용에 넣었어요. 예를 들면 밥을 먹을 때 단품을 먹기도 하는데 밥이랑 음료수 같은 걸 따로 사잖아요. 음료수 같은 경우는 사실은 밥 먹을 때 먹긴 하지만 간식 비용으로 넣다 보니까 이렇게 비용이 조금 이상하게 나왔어요. 여튼 그리고 쇼핑한 것도 한 5만원 정도, 53,000원. 교통 비용이 또 39,000원이 나왔네. 그 다음에 이제 5월 달에도 또 계속해서 생활에 필요한 것들 사다 보니까 그게 한 30만원 정도가 나왔고요. 통신 비용, 여기가 또 와이파이가 없고 처음에 그랬었어가지고 와이파이 설치하고, 그다음에 유심칩을 또 여기가 기존에 제가 쓰던 핸드폰 통신사가 잘 안 터져서 새로운 통신사에 또 가입을 했어요. 그것 때문에 이래저래 와이파이 설치 비용까지 해서 57,000원 이렇게가 나왔습니다. 인터넷 비용은 빼고 해요. 요거는 인터넷 설치비. 이때도 5월 달에도 지금 보름 정도 16일 정도 비용인데 그 16일까지가 식사, 간식, 쇼핑, 교통, 통신까지 요렇게만 보면은 암산을 해볼까요? 12만원에다가 17만원에다가 20만원에 한 25만원에서 30만원 사이 금액이거든요. 보름 동안에. 이 정도면 저는 굉장히 절약한 것 같아요. 나머지 진짜 막 30만원 넘는 비용이 거의 생활비, 방송 관련된 비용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그런 게 많이 들었지, 실제로 거주하면서 하는 비용은 많지 않았다. 생활 비용도 어떻게 보면은 내가 쓴 거니까 지출에 포함되는 게 맞긴 한데요. 책상 의자 산 거랑 커튼 산 거, 그다음에 또 방송 때문에 방음 이런 시스템 하겠다고 <laughs> 방음 스펀지 사고, 또 스펀지를 걸 봉 사고, 사실 그냥 일반적인 거주하는 사람들은 필요 없었을 것 같은 그런 것들이 조금 비용이 들었어요. 여튼 굉장히 잘 생활을 했다. 저 같은 경우는 한식은 거의 뭐 아예 안 먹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냥 현지식, 완전 로컬식으로다가 밥을 먹었고, 집 근처에 그냥 그런 식당 아니면 길에서 파는 노점에서 포장해서 먹거나 그런 게 대부분이었고요. 밥은 하루에 두 끼를 먹었어요. 보통 두 끼를 먹는데 때에 따라서 일정이 있거나 속이 안 좋은 날에는 한 끼만 먹은 날도 있고요. 그리고 조금 더 생활비를 아껴본다고 시리얼만 좀 먹은 날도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생활비가 많이 아껴졌고 덕분에 살도 조금 뺐습니다. <laughs> 딱 지금 같은 상황에서 살짝만 플러스 되면은 태국 생활하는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월세가 50만원 정도고요. 아마 전기세가 아직 안 나와서 모르겠지만 대략 10만원 내외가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페이스로 계속 유지를 하면은 원활하게 행복하게 저는 태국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걱정이 되는 게 밥 같은 경우가 좀 한번 계획을 좀 짜야 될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기본적으로 좀 더 건강식으로 바꿔야 될 필요가 있거든요. 네, 지금 먹고 있는 음식들이 뭔가 건강한지 그리고 이게 영양적으로 <laughs> 조금 비율이 맞는지 그런 걸 잘 모르겠어요. 의식적으로 조금 야채 같은 거 많이 찾아서 먹으려고 해야겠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사실 콘도랑 관련된 질문이실 텐데, 저 같은 경우는 또 태국에 또 친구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 도움을 좀 많이 받아서 콘도를 계약하거나 뭐 이런 구체적인 집을 알아보고 이런 과정들을 좀 많이 단축시킬 수가 있었어요. 제가 한국에서 미리 인터넷으로 집을 여러 개를 봤어요. 그래서 태국 친구한테 이제 링크를 보내주면서 요러요러한 것들이 좋은 것 같아 이렇게 조금 미리 좀 보내놓고 친구가 직접 이제 집을 살펴봐주고 하는 또 그런 과정들이 있어가지고 저는 그런 면에서 도움을 많이 받았고요. 콘도를 구하거나 이런 구체적인 과정이라든지 뭐 계약하는 데 있어서 세세한 내용 같은 경우는 저도 사실은 좀 자세하게 답변을 드릴 수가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여튼 한 달 월세는 대략 13,000밧 내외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 하실 만한 태국에서 살면은 생활비가 얼마나 드는지, 집세가 얼마나 나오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렸는데요. 궁금하신 내용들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 만드는데 조금 참고해 보도록 할게요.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꼭 눌러주시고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